안녕하세요. 김현지 원장입니다. 네, 오늘 저는 어, 그 제가 어떤 그 맘카페 같은 데서 자주 보는 그 어머님들이 이렇게 컴플레인 하는 이야기 중에서 그게 굉장히 눈에 띄는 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학원을 삼 년 보냈다, 이 년 보냈다. 그런데 매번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해서 진짜 잘하는 줄 알았더니 나중에 이제 이 아이가 어떤 특정 학원을 오래 다녔는데 다른 데 가서 이제 레벨 테스트 봤더니 애가 영어를 기본도 안 돼 있다 라고 해서 너무너무 화가 난다, 이제 이런 글을 이제 제가 봤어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이제 그런 거를 보면은 아, 진짜 이게 학부모님 입장에서 아이에 대해서 아이의 부족한 거라든지 아니면 보완해야 되는 부분들을 전혀 듣지를 못하고 그냥 어, 뭐 잘 따라가고 있어요. 어, 뭐 수업 잘 듣고 있어요. 뭐 잘 참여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를 주로 들었는데 나중에 봤더니 기초 어휘도 하나도 안 돼 있고 뭐 완전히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너무나 이제 레벨이 낮다는 거죠. 그래서 너무 배신감이 들고 너무 화가 난다, 이런 이제 글을 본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걸 보고서는 아, 제가 이걸 영상 한번 찍어서 혹시 학부모님들께 학생들 상담을 어떻게 이제 하고 계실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제 경험을 좀 말씀드리려고. 제가 조금 어렸을 때, 그때 강사 생활을 할 때는 진짜 이제 학부모님들한테 아이에 대한 단점 이나 이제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진짜 어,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어, 최대한 최대한 좋게 얘기하려고 굉장히 그때는 노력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진짜 차마 얼굴을 대고 또는 전화로 어, 아이가 굉장히 이런 게 미흡하고 이게 어떻고 이런 얘기를 객관적으로 하기가 그땐 되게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조금 그냥 아, 못한다라는 말보다는 어, 잘하고 있어요 라고 얘기를 좀 많이 했었던 그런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어떤 스타일로 상담을 하냐 하면은 계속 그냥 잘한다, 잘해요, 괜찮아요, 잘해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몇 년 후에 아이가 잘하는 게 아니었을 때 어머님들이 얼마나 놀래고 그런 후회가 되겠어요. 믿고 이렇게 아이들을 보냈는데 몇 년 후에 보니까 정말 기본기도 안 돼 있고 이제 이런 거를 직면했을 때 얼마나 이제 황당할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저학년은 어떤 거를 설명을 많이 드리냐면은 처음 오면 아이를 관찰을 많이 해요. 특히 저학년은 어떤 스타일로 학습을 하는지, 특히 집중력이 얼마나 되는지, 수업에서 잘 따라오고 있는지, 참여도가 좋은지 이런 것들을 위주로 많이 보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저학년은 어, 얼마나 집중하느냐 수업에, 이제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마다 성격이 다르니까 굉장히 활달하게 참여를 잘하고 또 선생님이 한마디 한마디 놓치지 않고 이렇게 하는 아이들 있는 반면에 순간순간 공상에 빠지거나, 그죠? 눈빛이 다른 데로 가거나 이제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아직 어리다 보니까 지금 뭔가 이렇게 동기부여돼서 와서 앉아있고 그게 아니라 그냥 오늘 하루 일과로 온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그냥 순간순간 이렇게 딴 생각하거나 뭐 상상하거나 그런 친구도 있고, 또 수업에 이제 하고 있는 걸 따라가지 못하고 다른 세상에 가 있어요. 저희는 만약에 이 페이지를 하면은 일 페이지가 있고 뭐 이런 경우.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드려요. 아이가 좀 집중력이 짧다. 그래서 수업 시간에 계속 이름을 불러주고 계속 시키고 이러지 않으면 순간순간 집중력을 잃어서 조금 수업을 온전히 이렇게 받아가지는 못한다라든지 그런 부분을 관찰해서 조금 설명을 자세히 드리고, 어, 뭐 다 잘하고 전혀 문제가 없는 친구한테는 뭐 그런 커멘트 자체를 안 하지만, 아, 이거는 가정에서도 알고 있어야 되고 저도 계속 지도를 하면서 이 친구가 집중력이 짧기 때문에 수업 때 자꾸 흐트러지고 딴, 딴 생각하고 이런 경우에는 저도 이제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 신경을 써서 지도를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말씀드리고, 어머님한테도 이제 그런 걸 알려드려야, 아, 우리 애가 조금 집중하는 게 다른 애들보다 조금 이제 도움이 필요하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말씀을 드리죠. 그 대신에 당연히 사용하는 언어는 예의를 갖춰서 공손한 어휘를 사용해야 되겠죠. 근데 이제 고학년으로 가면은 상담을 할 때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숙제나 이런 것들이 오류가 조금 많습니다. 그 의미는 숙제하는데 이렇게 좀 어, 시간을 들이지 않고 좀 대충 하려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또는 어, 어휘 시험을 봤는데 일반적인 아이들이 보통 한두 개 틀리는데 이 아이가 지금 한 여섯, 일곱 개를 틀렸어요. 그 의미는 뭐냐면은 굉장히 이제 긴박하게 닥쳐서 시험 직전에 아마 공부를 짧게 하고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좀, 어, 숙제를 체크하고 시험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좀 닥쳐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라든지 또 아이가 다른 이제 친구들에 비해서 시험을 볼 때 보면은 어, 읽는 속도가 조금 느려요. 그래서 조금 시간을 더 많이 할애를 하는 편인데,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아마 글자를 읽어도 이 내용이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여러 번 읽고 또 읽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조금 더 다른 아이들보다 항상 늦게 이거 시험을 리뷰 테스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맞춰지는 것 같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려야 되고, 또 계속 깜빡깜빡해서 숙제를 안 한다거나 이제 숙제에 대한 커멘트 또는 학습 태도, 그 다음에 이런 테스트 결과, 그 다음에 이제 향상되는 부분, 계속 부족한 것들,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지, 항상 그냥 어, 뭐 잘 따라와요, 잘해요, 뭐, 뭐 너무 훌륭해요, 이렇게만 얘기를 하면은 어머님들 중에서는 그거를 그냥 에이, 그냥 선생님 좋게 말씀해 주시는 거지 라고 해서 걸러서 듣는 분도 계시겠지만, 어떤 분은 정말 선생님 말씀을 백 퍼센트 믿는 분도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우리가 잘하고 있구나, 걱정 안 해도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되게 많이 이제 원장님들께서나 선생님들께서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계속 잘한다 잘한다 했는데 이 년 삼 년 다녔는데 정말 기초도 안 돼 있어서 너무 충격을 받았다, 이제 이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되도록이면 학생들에 대한 그런 상담을 하실 때 너무 적나라하게 아이의 생활에 대해서 뭐 말씀드릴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소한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공부가 아니더라도 그런 이제 집중력이라든지 수업을 준비해오는 뭐 책을 제대로 갖고 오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 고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조금 자세하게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소극적인 아이들은 수업에서 어머님이 이제 몰라도 뭐 그냥 넘어가고 모르는 척 아는 척 그냥 알아도 그냥 넘어가고 몰라도 넘어가고 그냥 조용히 있다 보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수업에서 보이는 또 그런 이미지가 어, 또 다른 아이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제가 아 진짜 이렇게 무조건 뭐 잘해요, 괜찮아요 이렇게 생각을 어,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나중에 이게 얼마나 당황하는 일이 생길까라는 생각에 조금 아이들에 대해서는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객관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고, 숙제 습관 같은 게 안 잡혀 있고 이제 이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가 문제가 아니라 중학교를 당장 갔을 때 얘네들이 이제 어떻게 학원을 다닐 건지는 불보듯 뻔하잖아요. 소위 말하는 정말 전기세를 내러 학원을 다녀, 수도세 내러 다녀. 정말 우리 아이가, 그쵸? 내 아이가 그런 어, 취급을 받고 다닌다는 거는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사실. 그래서 아이가 만약에 뭔가를 제대로 수행을 못하고 수업에서 정말 뭔가 얻어가는 게 없다면은 그 부분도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해결할 수 있게끔 그렇게 조언을 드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서, 실제로도 조금 마음 아프지만 있는 대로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어, 되게 많아요, 사실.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엄마이기도 하다 보니까 저도 가끔 선생님들께 이렇게 쓴소리 같은 거를 들을 때가 당연히 있어요. 근데 다 있을 때 딱 처음 들으면 내 아이에 대해서 어떤 부정적인 피드백을 들었을 때 당연히 기분은 좋진 않죠. 어, 우리 아이가 저렇구나라고 기분은 좋지 않지만 곰곰이 생각해보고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솔직하게 말해줬던 그런 선생님, 그런 원장님들이 오히려 어, 지나보면 굉장히 고마운 거예요. 그래서 어, 무조건 아, 괜찮아요, 잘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아이가 부족하면 어떤 부분이 부족하다, 어, 이거는 좀 개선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어, 서로 그게 조금 아이한테 어, 도움이 되는 방향이니까 조금 이제 상담을 무조건 잘해요 라고 이렇게 이제 그 남한테 그 싫은 소리 하는 게 조금 껄끄럽고 이런 분들은 그냥 되도록이면 좋게 얘기하고 그냥 뭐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저도 이제 어렸을 때 강사 생활 할 때도 어, 좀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조금 껄끄럽고 불편한 거예요, 마음이. 그래서 되도록이면 조금 이제 좋게 최대한 얘기하고 이런 게 있었고, 원장님들께서도 상담은 그래도 최대한 객관적으로 그래도 사실대로 정확하게 말씀을 드려야지 그게 이제 아이한테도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어떤 이제 그런 카페에서 이제 어머님들이 그런 컴플레인들이 일어나는 걸 보고 와, 진짜 삼 년 동안 잘한다 잘한다 믿었는데 어휘에 기본도 안 돼 있고 뭐, 뭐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더라, 이제 이런 얘기를 딱 봤을 때 삼 년이란 시간은 정말 꽤 긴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아, 얼마나 황당하고 당황스러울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응원할게요.